반갑습니다. 짚통령입니다. 짚통령이 동안 사용하고 있는 스프레이를 다 모아봤어요. 그중 오늘 유독 눈에 띄는 이 통은 제가 쇼츠를 통해서 오늘 제 그 스프레이 공구에 추가되는 그 사연을 소개했는데, 시중에 판매되는 그런 누분이라는 탈취제 통을 이제 한 통 다 쓰고 새로 누분 회사에서 협찬을 해줘서 새롭게 또 한 통이 더 추가되었는데, 이 통이 이 분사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한 번 하면 이렇게 쫙 미스트가 보이시나요? <laughs> 기존에 이제 제가 어디 이동간에 기차나 아니면 제가 또 그냥 간단하게 그 체험을 한다든지 개인 작품을 활동할 때 사용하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여성용 그 화장 미스트 뿌리는 그런 작은 통을 제가 활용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휴대 간편해서 제가 사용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많이 누르게 되잖아요. 이렇게. 근데 우리 흔히 이제 많이 쓰는 통인데, 이 통의 용도는 이 재료를 소금물에 이렇게 담글 수는 없는데, 소금물을 타서 사용할 때 쓰는 그런 스프레이 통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요즘 스마트 시대에 대표하는 그 전동 스프레이인데요. 짚의 양이 많다든지 초기에 이제 망치질을 하면서 수도가에서 물을 적셔가지고 여름에는 빨리 마르잖아요. 그래서 급히 많은 양의 물을 이렇게 분사해야 될 때 이 녀석을 사용합니다. 그 외에 기타 작업하면서 사용하는 이제 물의 양이 작을 때는 이와 같은 이동용 휴대용 간편한 이런 스프레이를 쓰게 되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이렇게 많이 뿌려야 되는 거, 원하는 물의 양을 사용하고자 할 때 이렇게 좀 많이 뿌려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오늘 제가 요 약재가 들어있는 누분 세균 탈취제 그 빈통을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 녀석의 특징은 이 분사력도 분사력이지만 이 압이 유지가 되면서 방금 전에 작은 거 물로 막 뿌리려고 했을 때 막 여러 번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한 번만 쫙 누르면 <laughs> 제가 원하는 만큼의 적당량의 물이 분사가 돼서 오늘 제 스프레이 공구에 추가가 된 누분 스프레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용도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창에 누가 오셨나 한번 볼까요? 어제 밀양 꽃불놀이 시연을 하는 통에 <laughs> 오늘 작업을 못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녁에 잠시 내일 작업할 거 미리 준비하면서 실방 잠시 켰습니다. 잠깐만요. 네, 제 공폰에 지금 실방이 떴네요. 창에 이왕 그 모기를 쫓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천연 그 숯봉을 지금 태워가면서 창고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모기가 제법 많아요. 그래서 모기향을 피우고 할 때는 제가 그 <coughs> 모기를 잡는 게 아니라 사람 잡는 것 같아서 그 천연 향을 피운답니다. 쑥쑥 잎을 피우거든요.
아, 이도영 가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연일 폭염에 다들 힘들어 하실 텐데 잘 지내시죠? 어제 저도 한참 바빴습니다. 오늘도 마지막 정리하는 작업을 한낮에 떼약볕을 다 받아가면서 네, <laughs> 땀, 올여름 흘릴 땀 거의 그냥 한 번에 다시 흘린 그런 정도의 작업을 오늘 하고 왔습니다. 어제 밀양 꽃불놀이 그 시연 행사가 있었거든요. 제 쇼츠 영상에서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그 꽃불이 탁 떨어지는 그 영상을 시민들의 그 환호하는 모습과 함께 담아서 쇼츠로 보여드렸는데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스프레이입니다. 스프레이인데 오늘 <laughs> 제가 동안 사용하던 그런 그 냄새와 세균 탈취제 누분이라고 하는 그런 제품인데요. 천연향을 사용하는 그런 좋은 제품을 제가 협찬을 받아서 다 썼어요. 그래가지고 또 한번 협찬을 해주셔서 빈통을 버리기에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 녀석이 이렇게 한번 누를 때 여러 번 누르지 않아도 이 미스트가 골고루 미세 분자로 해가지고 쫙 스프레이가 나오는 그런 좋은 기능이 있어서 빈통이지만 또 리사이클링으로 활용하는 모습 잠시 보여드리려고 실방을 켰더랍니다. 스프레이가 왜 이렇게 많냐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다 용도가 있어요. 요 작은 거는 어디 제가 뭐 휴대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체험을 할 때 친구들이 이제 자기 스프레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집 재료가 마르는 과정을 집중하다 보면 잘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끔씩 축축 뿌려주기 위해서 휴대하기 간편한 이런 통을 작게 쓴답니다. 또 한 가지는 뭐 다들 쓰시는 거지만 요 녀석의 용도는 소금물, 저희 그 소금의 그 염도가 조금 약하게 약간 찝찝한 정도의 그런 소금물을 분사해서 집 공예할 때 마지막 결과물에서 벌레가 좀 덜 끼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주기 위해서 소금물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통이고, 이 녀석은 집이 이제 좀 충분히 빠르게 적셔야 될 때 사용하는 요즘 그 스마트형 그 충전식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여러 번 누르지 않아도 충분히 짚에 그 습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도구를 좀 소개해 볼까 하고 이 밤에 잠시 켰습니다. 작업을 좀 해볼까요? 제가 요즘 큰 바구니를 <laughs> 짜고 있는데 커도 너무 커서 제가 하루에 높이를 올리는 그런 <laughs> 네네. 제품을 다 쓰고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그 용기들이 요즘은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버리기는 너무 아깝고 해서 제가 사용을 합니다. 지금 지름이 50cm 되는, 그리고 높이가 지금 대략 얼만큼 올라갔더라? 35인가? 그 정도 올라가는 걸로 지금 최종 기억했는데 34네요. 그러니까 두 바퀴 돌아가면 1cm가 높아지는 그런 작품입니다. 잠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업 전에 지금 여름이라서 잘 말라요. 이게 바스락거리면 이게 짚이 쉽게 끊어지거든요. 그때 이와 같은 스프레이를 통해서 촥 뿌려주는데, 이 녀석의 기능이 분사력도 좋지만 이게 레버를 한번 탁 눌렀을 때 어느 정도 분사력이 쫙 유지되는, 그렇다고 너무 과하지도 않은 그런 좋은 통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다 쓰고 난 그런 냄새 탈취, 세균 탈취제를 다 쓰고 난 그 빈통을 가지고 활용을 하는 건데 너무 좋네요. <laughs> 잘 만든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계속 하다 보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을 제가 지금 하는 건데, 조금 앵글을 좀 바꿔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날은 이제 추가할 이유가 없이 위로만 계속 올리는 겁니다. 그랬다가 다시 내려와야 되는 그런 큰 작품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거 한 바퀴 돌리는데 거의 거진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Hi, Krishna. Thank you for coming my live stream.
아이고, 미보기 채널님도 이 밤에 안 주무시고 뭐 하십니까? <laughs> 저도 오래 작업을 할 건 아니고, 썸네일 보셨다시피 제가 이제 사용하는 스프레이가 하나 더 추가됐어요. 그래서 방송 앞에 다 설명을 했는데 새로 또 오신 분들이 계시고 해서 다시 한번 사용하는 모습으로 보여드리면서 작업을 이어가 볼게요. 모든 작품은 어떻게 엮느냐도 중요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다듬느냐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다듬는 것도 어느 정도껏 해야지 너무 다듬기가 많은 시간을 소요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저만의 이제 꾀를 이제 살살 익혀나가는 건데, 방금 제가 소개했던 <laughs> 이게 이제 시중에 판매되는 그 올인원 스프레이라고 해가지고 세균하고 냄새를 한꺼번에 싹 없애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요즘 제가 이제 1만 유튜버 이상 쿠팡 파트너스라든지 하는 그런 수익형 컨텐츠로 자리매김 하다 보니까 이제 협찬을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제가 이제 비염이라든지 하는 그런 또 어려움이 있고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제가 여자분들 이렇게 향수 냄새에도 바로 코가 반응하는 그런 민감한 그 비염 환자거든요. 근데도 이 그 스프레이를 탁 뿌렸을 때 천연이다 보니까 뭔가 반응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신청을 했는데 두 번째도 보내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홍보도 해드릴 겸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라고 소개를 했는데, 아, 글쎄 이 녀석이 또 빈통도 아주 쓰임이 좋거든요. 보세요. 딱 한 번 하면 스프레이 그 미스트가 끊기는 게 아니라 쭉 연결되는데 그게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모자라지도 않은 그런 적당한 양이기 때문에 제가 집 공예할 때 활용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물을 채워왔어요. 아, 방금 이제 이 작품 설명하다 잠시 또 스프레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보통 두 날이 사람 손에 의해서 노를 꼬듯이 이 날 사이에, 이 기둥줄 사이사이를 감싸면서 새끼줄 꼬듯이 엮어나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두 가닥이, 두 파트가 간격도 일정해야 되고 그 짚의 양이 들쭉날쭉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새로 날을 넣어야 되는데, 날을 넣는 방법이 보통은 이렇게 여기가 부족하다 싶으면 새로 가닥을 여기 사이에다 넣게 되면 이 끝부분이 아무래도 이 안쪽에서 튀어나오게 되죠. 그래서 아무리 이제 이 그릇 자체가 겉만 보는 그런 그릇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의 관심이라는 거는 안에도 보거든요. 그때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게 되면 사실 연장을 통해서 가위 작업을 하거든요. 그런 것을 아예 안 하고 싶어서 제가 엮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이에다 집어넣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여기다 덧댑니다. 이렇게 덧댔죠? 덧대고 나서 이걸 가지고 싹 감싸면서 다음 작업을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그럼 갑작같이 보이지도 않고 표도 안 나잖아요. 그죠? 그리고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일정 기간 올라갔다가 다시 한 겹이 더 짜지는 겹둥구미입니다. 겹으로 이게 한 겹이 더 짜진다고 봤을 때 요 앞부분이 안으로 숨어드는 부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해도 별 문제가 없어요. 반대로 위에서 내려온다고 했을 때는 날을 넣은 그 끝자락이 안쪽에 또 숨기 때문에 그때는 이쪽으로 제가 했던 방금 그 방법 말고 기존에 했던 방법으로 날을 넣게 되면 전반적인 가위질을 전혀 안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이 방법을 씁니다. 할 수 있다. 이성재 스타님 오셨네요. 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노래 들으면 왠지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세울 수가 있어서 요즘 제가 <laughs> 잘 듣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노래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성재 스타님. 네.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그 나이키의 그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아이, 뭐죠? Yes I Can인가요? 뭐 그거 있잖아요. 나이키. 그거 참 좋아하는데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말 자체에서 좋은 그 힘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좋은 노래, 좋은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대박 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창에는 지금 미보기 채널님과 이도영 가수님 와 계셨고요. 크리스나라는 인도 채널입니다. 이 친구도 상당히 채널에 참여도가 높은 <laughs> 그런 친구네요. 매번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에 이성재 스타님이 할 수 있다 라는 <laughs> 신곡을 오랜만에 받으셨어요. 그래서 열심히 지금 홍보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성재 스타님이 그 라면 먹방, 심야 먹방 그 방송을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저도 좀, 조만간 내가 이걸 왜 먹고 있게요 하면서 <laughs> 그 컨셉을 한번 따라해 볼까 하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어제 밀양 꽃불놀이라는 작업을 시연 행사를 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함안 지역의 그 낙화놀이가 전 국민의 그 이목을 받다 보니까 그쪽이 대표적인 그 낙화놀이의 유래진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밀양에도 그 어화라고 해가지고 물고기 밀양강 그 영남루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밀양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밀양강에 고깃배, 옛날에 이제 고기가 참 많았다고 하던데 물 맑은 그런 밀양강에서 고깃배들의 그 불이 참 이뻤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어화라고 했나 봐요. 물고기 잡이들이 켜놓은 불이라 해서 어화라고 했는데 그 어화놀이를 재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제 시장님 모셔놓고 제가 소속해 있는 우리 지풀 연구회 예술중앙회라는 지풀공회 회장님하고 같이 행사 진행을 어제 했더랍니다.
그래서 제가 쇼츠를 통해서 시민들의 그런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는 어화 꽃불이 착 내려서 커튼처럼 드리워지는 그 영상 쇼츠를 올려놨었거든요. 한번 구경하시고, 오늘은 지역 MBC 방송국에서도 촬영해 나간 것을 방송에 한번 나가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방금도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아까 여기 새로 날을 넣기 때문에 여기는 보강이 됐고, 여기는 좀 작업하다 보면 이렇게 간격이 벌어지는 그런 규칙성을 제가 항상 지켜보면서 작업을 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여기다 넣게 되면 삐져나온단 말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반대편에 이 속 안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요만큼 튀어나오는 것을 항상 가위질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양이 많게 되면 사실 힘이 들거든요. 작업 다 하고 나서 또 정리를 해야 되니까 그런 것을 피하는 방법으로 지금 제가 짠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것은 한번 여기서 덧대 가지고 들어간 거고, 자, 이렇게 해서 다음 요게 약한 부분에 보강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제가 한 바퀴 돌려서 자리 잡고 나서 요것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것이 너무 굵다 싶으면 뭐 손으로, 이게 망치질을 충분히 오래 잘 해 놓게 되면 손으로도 이렇게 충분히 가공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바스락거리는 소리 들리시죠? 그때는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리는데, 제가 오늘 <laughs> 리사이클링으로 새로 발견한 누분이라는 제품의 그 스프레이인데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사용을 하는 거 모습 오늘 영상 주제에 맞게끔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도 이제 이렇게 짧아진 부분은 사실 손으로 끊으면 끊어져요. 이렇게 이 부분. 그리고 나서 새로 이제 날을 넣고 이 전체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방향을 한번 돌려서 반대의 새끼줄에다가 이렇게 한번 걸어버리면 이 티가 뒤에서 튀어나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이라도 가위질을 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지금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파트너라고 하죠. 이 파트너 줄이 한 번 더 감아주게 되면 방금 전에 새로 넣었던 날은 죽었다 깨나도 빠지지 않는 그런 작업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제 아무리 똥손이라 하더라도 요 과정 마치고 나서 잠시 요게 모양이 안 이쁘잖아요. 요와 같은 사람 손보다는 도구가 필요할 때 이렇게 한번 자리를 잡아주면 아무리 똥손이라도 요와 같은 과정을 유념하면서 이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줄도 일률적으로 쫙 쓸 수 있고 간격도 일정하게 들쭉날쭉하지 않게 짤 수 있고 모양도 흐트러지지 않고 하는 튼튼한 그 지풀 공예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안에는 제가 <laughs> 그냥 속도를 좀 내야 될 때 가이드 역할을 하는 그런 통을 제가 여기 끼워 놨어요. 그래가지고 모양이 그렇게 많이 흐트러지지 않는 그런 작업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하는 공구 중에 대표성을 띈 공구, 지금 스프레이 새 공구 소개 마쳤고요. 요것은 제가 이제 이런 소금, 이거 보세요. 많이 눌러야 되거든요, 이거는. 근데 얘는 한 번만 쫙 누르면 이렇게 쭉 나오는 소리 들리시죠? 이런 스프레이 공구를 제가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서 작업 중에 제가 또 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마무리 가위질을 덜 할 수 있는 그런 팁도 아울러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디 여행 간다든지 아니면 체험 중에 그 체험자들이 스프레이를 사용 안 할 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중간중간 뿌려서 제가 또 한번 옆에서 어시스트를 할 때 사용하는 그런 휴대 간편한 물통, 다이소에서 화장용품의 코너에서 팔 수 있는 그런 스프레이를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는 대용량으로 물의 양이 좀 많고 빨리 다양하게 작업을 해야 될 때 요거를 사용한다고 했죠. 요거는 전동 충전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물총 싸움 하면 재밌습니다. 자, 이상으로 짚통령이 소개하고자 했던 내용을 다 말씀드리고 보여드렸어요. 밤이 깊었습니다. 요즘 날도 굉장히 덥잖아요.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물도 많이 드셔야 되지만 또 건강 음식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한여름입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여기서 제가 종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채널 응원 열심히 다니고 또 제가 바쁠 때는 못 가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이렇게 응원 오신 이도영 가수님과 이성재 스타님 할 수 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미복이 채널님 제가 또 한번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제가 좀 뜸했죠? 네, 그리고 크리스나, thank you for coming. I will finish now. See you soon. <laughs> 네, 여기서 종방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요새 방송 못하고 계시는구나. 그래도 한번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성재 스타님 할 수 있다. 대박나자. <laughs>